다 유럽 기술이거든요, 이게.
음,
근데 우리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육십오 세 넘으면 안경 쓰는 것처럼 보청기를 다 해요.
그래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랑 일본만 안 하려고 하죠. 유교문화 국가는 좀 나이 먹은 게 창피하고 그런 거라 생각을 하는데, 일찍 재활을 하면 할수록 보청기 효과가 예후가 좋습니다.
음,
아시는 분들은 일찍 하시는데 시골 어르신분들은 그렇게 많이 이제 찾아서 하시지는 않죠. 저희가 오시는 분들 보면 절반 이상은 효과가 없으신 분들이 <laughs> 많으세요.
그래요.
자, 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꽂아 놓으면 이렇게 오 초 있다가 불이 들어와요.
네.
불이 들어오는데,
음, 기, 예, 기기에, 기기에 들어오네요.
자, 노란색으로 불이 들어오죠? 네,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이 있습니다.
음,
신호등이에요.
네.
빨간색은 약이 없음, 노란색은 약이 팔십 퍼센트까지 차 있음, 파란색은 약이 완충됐습니다라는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주무실 때 아침에 일어나서 보면 이게 이제 파란색으로 보이겠죠?
네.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충전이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버님이 건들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시면 그때는 보청기를 빼시는 거예요.
음,
보청기를 빼면 색깔이 켜지는 신호음이 파란색으로 바뀌어요.
음, 네.
그러면 이대로 그냥 착용하고 계시다가 주무실 때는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상관없어요.
아, 충전은 상관없이.
네, 충전은 상관없고 아무데나 그냥 이렇게 뚝 꽂아 놓으시면 불이 또 이렇게 들어옵니다.
네.
이게 다예요, 쓰시는 거.
음,
이거 다고, 어, 보호자분께 이제 당부 드릴 거는 뭐 물만 안 들어가면 됩니다. 물에 안 빠지기만 하면 돼요.
네.
비 맞아도 크게 고장 나진 않습니다.
음,
근데 물에 빠지면 안 되니까.
알겠습니다. 요, 요쪽에 있는 거하고 뭐 요거는 따로 기능이 있나요?
자, 이거는 이제 습기 제거하는 방습 통 집어넣는 건데, 그, 어, 자, 여기 있다.
네. 아,
이게 이제 습기 제거하는 습기 제거제예요.
음, 그것도 교환 주기가 있어요?
이거를 교환 주기가 일 년에 한 번 정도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전류가 흐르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거 필요가 없어요.
네. 음, 아, 그래요?
네, 그냥 전기 흐르고 하면 자동으로 이제 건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음, 네.
근데 나갈 때는 다 저희가 다 드릴 거예요. 네, 이렇게 사용하는 거고요.
음,
자, 빼고 그냥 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도 조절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주무실 때는 아버님 보청기를 빼서 여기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되고요. 오 초 있으면 얘가 이제 불 들어오면서 충전이 되는 건데, 얘
음,
얘, 이 충전기는 항상 전기가 들어와 있어야 돼요.
음,
근데 전기가 안 들어와 있으면,
네.
어, 지금 이제 전기가 안 들어있으면 노란색으로 바뀔 건데, 전기가 들어, 안 들어와 있으면, 이건 약이 다 들어와 있는 거구나. 전기가 안 들어와 있으면 이게 이제 켜지는 거예요, 혼자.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그냥 이거, 이것만 이렇게 해놓고 충전한다고 꽂아놓으신 분들이 있어요.
음, 네.
그러면 충전이 안 되겠죠, 당연히.
아, 그래 요거 자체에서는 지금 배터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예. 예, 얘 자체는 이제 배터리가 있는 건 아니고요.
아,
항상 머리맡에는 우리 이거 충전 케이스를 항상 꽂아놓고 주무시면 되고, 주무실 때 살짝 얹어놓기만 하면 됩니다, 아버님.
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빼시고요. 오른쪽 빨간색 확인하고 귀에다 걸고 빙글빙글빙글 돌리면서 집어넣으시면 잘 들어가요, 이렇게. 네, 혼자 절대 빠지거나 도망가진 않습니다, 아버님. 그리고 내가 주무실 때는 다시 빼서 오른쪽 왼쪽 상관없이 그냥 올려놓으시면 되는데, 빨간 점이 있어요. 빨간 점이 오른쪽, 파란 점이 왼쪽에 일부러 표시를 해놨습니다.
음,
왜냐면 이거 이렇게 꽂아놓으면 충전이 되는데 혹시 닫을 때 이게 이제 찝힐까봐, 네, 그렇게 좀 배려를 해놨고요.
아, 닫을 때 찝힐까봐.
자, 다른 거는 <laughs> 아, 주무시나요?
예.
혹시?
피곤하시지, 지금. 예.
자, 아버님 피곤하시죠? 네, 끼는 것만 한번 볼게요. 어, 오른쪽 보청기 빼서 저한테 주세요. 줄 잡고 빼보세요. 네. 네, 이렇게 주시는 거고, 보청기 한번 껴볼 건데요. 낄 때는 귀에다 걸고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끝나는 거예요. 한번 아버님 껴볼게요. 자, 지팡이 주시고요.
껴보세요, 할아버지. 음, 귀에 먼저 넣으시고.
자, 귀에 걸고, 자, 귀에 걸고, 음, 반대로 됐어요, 아버님.
음, 아,
자, 아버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우리 이게 귀 뒤로 올라가야 돼, 이렇게. 그러면 귀 뒤에 걸고, 거울 보시면 걸고, 이 부분을 조금 집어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자, 한번 다시 해볼까요, 아버님? 뺐다가 한번 껴보시겠어요? 네. 귀에 걸고 집어 넣으셔야 돼요, 아버님. 자, 양손으로 귀에 일단 걸어주세요. 그렇죠. 귀에 걸고.
음.
<laughs> 자, 아버님 잠시만요. 이, 어, 자, 자, 이쪽 보세요. 저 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집어넣는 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귀에다가 일단 걸고 이거를 집어넣는 거예요. 이 부분을 이렇게. 네, 한번 해볼까요? 네.
이, 이게 아이로 들어가, 이게?
아니, 이게 이 고무가 고무 바킹 안에 들어가는 거죠.
음.
요, 요게, 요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할아버지.
네.
이게 귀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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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구멍에, 귀 구멍에 들어가야 돼, 걔가.
이게 들어가는구나.
예.
네, 이거는 귀 뒤에 있는 거고, 그렇죠, 아버님.
음.
그렇게 넣는 거예요.
음.
그렇게 음. 넣고 두 손으로 살짝 귀 위에 올려주세요. 귀 걸이형이니까 귀에 걸으셔야 돼요.
귀 여기다 걸어야 돼요.
네.
거리가 잘 안 되시네.
음, 이게 처음에 어려우세요, 이렇게.
음,
네. 근데 이게 숙달되면, 네, 편하시죠?
예,
네.
되신 건가요?
네, 됐, 되셨어요. 자, 이 상태에서 아버님 조금만 더 집어넣으면, 귀 안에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면은 좀 더 잘 들려요. 네. 이게 어려우시면 이제 귓속형으로 하셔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아버님 잘 하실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한 번만? 자,
아니, 뭐, 그것이
음,
아니, 한 번 더 해보셔도 돼요. <laughs> 저는 시간 있으니까.
음, 그쪽으로 한번 다시 해보세요, 할아버지.
네.
음,
그래서 걸고 줄 잡고 쏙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음, 음,
귓줄.
음.
됐어요? 네.
예, 뒤에 근데 귀 요, 요것만 설치만 잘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이것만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지금 잘 하셨어요.
잘하셨어요, 할아버지.
네.
어, 잘하셨어요.
네.